기분이 YouTube입니다. 부트캠프 피날레 이벤트는 잘 받으셨나요? 오늘은 부트캠프의 마지막 이벤트인 피날레 감사 이벤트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전에 영상으로 보여드린 이벤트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지정된 일자에 채팅을 한번 치면 바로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정해진 날짜에 로비나 대기방에서 채팅으로 당일의 채팅 문구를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일정과 채팅 메시지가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18일이니까 채팅 메시지에 서든 흥해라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입력하시면 바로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가 정말 쉽지만 더 쉽게 해드리기 위해서 댓글에 지정된 날짜의 문구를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냥 그대로 복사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